자, 예, 세계의 신화를 한자로 풀어가고 있는데, 예, 계속 뭐 신화 얘기만 하니까 좀 재미가 없죠. 그래서 이번에는 아주, 아주 신화와 관련돼서 아주 재미난 얘기 하나, 쉽고 재미난 얘기 하나, 아, 하겠습니다. 예, 인도, 인도의 그 시바신, 음? 시바신의, 예, 생명력을, 생명력, 뭐 우주를 창조했다, 뭐 이렇게 나오는 모양인데, 시바신이 생명력을 나타내는 말이 링감이에요. 링감. 링감. 이 링감이, 링감, 링감이, 이게, 이 링감이 현재 우리나라에서 잘 쓰이고 있습니다. 잘 쓰이고 있는데 우리, 우리나라에서는 어떻게 쓰이고 있을까요? 한번 생각해 보세요. 에, 늙은, 늙은, 늙은 남자 또는 뭐 판사, 검사. 아, 요새 뭐, 요새 뭐 검사들이 뭐 권력, 권력과 돈 안 뺏기려고 발버둥을 치는 모양인데, <laughs> 아, 돈과 권력이 좋긴 좋은 거야. 그거 안 내놓으려고 그냥 검찰이 뭐 악을 악을 쓰는 것 같은데. <laughs> 판사 검사를 또 지금도 뭐라고 불러요? 늙은 남자, 영감. 아, 내, 내가 영감 쩌는 영감님인데. 내가 영, 바로, 내가 바로 영감 쩌는 영감님이에요. 근데 바로 영감이란 말이 링감에서, 링감이에요, 링감. 링감에서 온 거예요. 링감에서 영감이 온 겁니다. 영감은, 저 판사 검사님도 지금 영감님이라고 부르잖아. 그리고, 자, 이거 한자로 쓰면 이렇게 되죠. 령, 감, 뭐, 감, 감독할 감자 썼겠지, 뭐. 감독할 감자. 뭐가 좀 빠지기도 한 것 같은데. 자, 영감이, 아이, 이 그런 명자가, 그런 명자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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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자가 틀려네요. 아이, 그런 명자가 이 밑으로 가야지, 밑으로, 밑으로. 요게, 휘말림자. 그 다음에 아, 이거 뭐 감독할 감자가 이렇게 생각이 안 나. 아무것도. 이게 진짜 이제 늙어가지고 큰일 났습니다. 예. 그런 명자가 맨 밑으로 가야지. 영감! 영감인데, 영감이 바로 시바신의 생명력, 링감. 링감의 원뜻은 뭐냐 하면은 남자 생식기예요. 이게 남자 생식기. 남자 생식기. 이게 늙은 영감, 링감이 늙은 영감, 남자 생식기, 판사, 검사. 원래 생식기에서 출발해가지고, 생식기에서 출발해가지고 여기까지 왔습니다. 우리나라에서 여기까지 왔어요. 뭐 인도에서 쓰는 뭐 음? 범어라고 하는 뭐 산스크리트, 이게 우리말이라고 했잖아요. 우리말. 정확하게 맞잖아. 어? 링감, 영감이더라. 우리말 영감을 얘네들은, 얘네들은, 응? 링감이라고 쓰더라 이거야. 링감이라고 쓰는데, 에, 근데 이제 뭐, 이 뭐 리을이, 이? 어두에 리을이 탈락되는 거 그런 거 많이 있잖아요. 그렇죠? 높은 벼슬아치를 영감님이라고 하는데 링감에서 영감이 됐으니까 리을이 탈락된 거 아니야. 리을 탈락이야. 뭐 잔뜩 있죠. 요새 뭐 두음법칙이다 해가지고 우리나라에서는 에, 뭐 리을이라든지 니은 어두에 쓰는 거를 피하고 있어요. 피하고 있어가지고 예를 들면, 예를 들면 리씨가 이씨가 됐고 오얀리, 오얀리 쓰는 리씨가 리씨, 아, 북한에나 가야 어떻게 리씨를, 응? 오얀리, 에, 리장이 이장, 리장이 이장, 뭐, 그 다음에, 에, 그 다음에 또 뭐가 있을까요? 에, 또 뭐, 에, 시골, 시골 양반들 라디오를 뭐라고 그래? 라디오를 나지, <laughs> 나, 라디오도 좋고 또 나지오라고 그래. 나지오. 시골, 시골 영감님들 특히, 시골 영감님들이 특히 라디오를 나디오 또는 나지오라고 하네. 참 재밌네. 나지오.
라디오 정말 재밌죠? 자, 아, 람, 램프. 아, 그 여- 영어 단어 램프가 남포가 됐잖아요. 남포. 그런 식이야. 그런 식. 자, 참. 시바신의 생명력, 링감이 알고 봤더니 남자의 <laughs> 생식기라니. 남자의 생식기. 에, 아니, 또 불교에서는, 그렇지? 불교에서는 어? 깨달음을 보리라고 하잖아요. 보리. 응? 보리. 보리는 이게 깨달음이야, 깨달음. 월, 원래는 보리가 아니었어요. 보제였어, 보제. 보제. 보제였었는데, 이 깨달음을 보제, 보제 이렇게 발음하다 보니까 스님들이 느낌이 너무 이상한 거야. 링감은, 링감이라고 하는 건 남자 생식기이고, 깨달음이라고 하는 건 보제란 말이야. 근데 보제, 보제 하다 보니까 아, 이번에는 여자 생식기가 떠오르는 거야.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어쩔 수 없이 이 보제를 갖다가 보리라고 바꾼 겁니다. 발음을 일부러 바꾼 거예요. 이렇게. 이런 사연이 있어요. 이런 사연이. 참, 링, 링감과 보제. 참, 정말 역사에 남을 그런 단어들이군요. 자, 어떻게 재미가 있었습니까? 아, 요새 내가 좀 영감이 많이 떨어져서 그런지, 응? 재미난 얘기를 많이 들려주질 못해서 저는 뭐 조회수가 잘 안 나와요. 참. 아, 참. 뭐, 오래간만에 한번 공유 한번 해주시죠. 재미있으면 공유 좀 해주세요. 이상.